오늘 소개해줄 아이템은 베네피트 비라이트 스킨케어에서 나오는 수분 미스트라고 합니다. 이 수분 미스트 외형, 외형적인 케이스 경우는요, 음, 이게 각이 되어 있고요. 물방울 무늬로 되어 있어서 청량감과 시원함을 함께 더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이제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깨지지도 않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고요. 분사하는 부분은 굉장히 구멍이, 구멍이 굉장히 작아요. 입구가. 입구가 작기 때문에 얼굴에 고루고루 다 펴서 분사할 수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눈을 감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상태에서 그대로 뿌리면 됩니다. 이런 상태에서 두드리지 않아도 피부 속에 쑥 스며들기 때문에 따로 손으로 묻히는 그런 번거로움 없어요. 손은 항상 깨끗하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세균이 많거든요. 하지만 이 제품은 이렇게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굳이 손으로 터치 안 해도 흡수가 되기 때문에 더 깨끗한 피부를 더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여름에 필수품인 미스트. 미스트는 어떻게 쓰세요? 저는 이제 토너 바르기 전에 이제 요거 한번 바르고요. 화장이 좀 잘 안 먹을 때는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 바르기 전에 요거 한번 뿌리고 또 사용합니다. 그리고 음, 수분이 좀 많이 모자란 부분은 이제 밤에 이제 스킨케어 할 때, 어, 이제 얼굴의 마지막 단계인 그 크림을 바른 다음에 요거를 한번 뿌리면 그 촉촉함이 오래 오래 지속됩니다. 여러분도 요 미스트를 팔월 십이일에 만나요.